부산시 교육감 재선거에서 당선된 김석준 부산교육감이 준비기간 없이 바로 업무를 시작했습니다. 김 교육감은 취임식에서 부산교육의 정상화를 밝히며 교육 현장의 신뢰를 회복하겠다고 밝혔는데요.
남겨진 과제들도 산적해 짧은 임기가 더욱 바빠질 전망입니다. 권정숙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석준 부산교육감은 삼 일 오전 당선증을 받으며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.
감개무량합니다. 어, 그동안 통 와보질 못했는데 어, 우리 교육가족들을 비롯해서 어, 교육청의 직원 여러분들 다 편안히 잘 계신지 궁금합니다.
이천이십이 년 선거에서 석패하며 물러난 뒤 삼 년 만에 재입성. 이미 십육, 십칠 대 부산교육 수장을 지낸 만큼 내부 사정은 꿰고 있지만 풀어야 할 과제가 만만치 않습니다. 먼저 이번 선거가 전 교육감의 불명예 퇴진으로 치러진 만큼 부산교육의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. 김 교육감은 취임식에서 이를 정상화를 통해 돌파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전시행정과 권위주의에서 벗어나 바로잡겠다는 의지입니다.
학교 현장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어, 바로 잡을 건 바로 잡고 또 수정, 저기 보완할 건 보완하는 이런 노력들을 하는 게 우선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.
부산교육의 난제인 학령인구 감소와 교육격차 해소, 공교육 해법 등 대안 마련도 관건입니다. 김 교육감의 임기는 불과 일 년 이 개월. 현황과 미래 교육을 아우르는 장기 교육 비전을 그리기엔 너무 짧은 기간입니다. 김 교육감은 다음 선거를 떠나 여섯 개 중점 과제로 먼저 기틀을 닦겠다는 각오입니다.
기본적으로 현장과 소통하면서 교직원과 학생, 학부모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교육정책의 틀을 잡아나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뭐 일 년 뒤의 문제는 일 년 열심히 한 다음에 생각하겠습니다.
이번 선거에선 진영 간 이념 논리의 정책은 실종되고 선거 기간 폭로와 비방, 고소 고발이 난무하며 지역 피로도가 쌓인 상황. 여기에 투표율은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역대 전국 교육감 재선거 투표율 중 가장 낮습니다. 김 교육감의 득표율이 오십일 퍼센트를 넘긴 했지만 부산 유권자 이백육십팔만여 명 가운데 지지한 사람이 삼십사만 명이 채 되지 않은 셈입니다. 낮은 투표율로 인한 대표성 논란까지 앞으로 김 교육감이 넘어야 할 과제로 남았습니다. 헬로tv뉴스 권정숙입니다.